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바라바라 젤다바라입니다. 오늘은 바람의 신수를 깨러 갑니다.
풍차 사당 깨주세요.
사당 깨러 갑시다. 사당. 마침 극복의 증표도 3개 있어. 타이밍 너무 좋아.
풍차사당 윈드봄 써서 깨기.
이 사당이 절대 귀찮아서가 아니라 여러분들의 댓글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윈드봄으로 사당 깼습니다. 증표로 체력이든 스태미나든 바꾸러 갑시다.
사과빌런 떨어뜨리기.
제가 지난번에 얘기 드렸잖아요. 그 사과빌런을 저도 떨어뜨리고 싶은데 얘 말이야, 얘 안 됐어요. 한 30분 정도 떨어뜨리려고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 혹시 모르니까 다시 한번 좀 밀어볼게요. 일단은 밤이 돼야 돼요. 밤. 어 뭐야? 어? 너무 밤으로 했나? 빌런 어디 갔지 그럼? 빌런도 밤에는 자러 오는구나. 그러면 우리 일단 길 막자, 길. 좀 기다려볼까요?
이 댓글을 1분부터 영상 끝까지 왼쪽 위에 크게 남겨주세요.
왼쪽 위에 크게 남겨드렸어요. 근데 이제 게임도 중요하니까 게임을 조금만 확대하도록 할게요. 오, 일어난다. 9시에 일어났습니다. 얘 일어났는데 아예 움직이질 않네. 길이 막혀 있으니까. 아니야 이거. Oh my god. 장소를 좀 옮겨볼게요. 나무로 된 난간은 안 될 것 같아. 이쪽에 사당 가는 길로 좀 유인해서 절벽에서 한번 밀어보는 걸로. 좋다 좋다 좋다. 이게 은근히 어려워요. 이게 오른쪽으로 돌 때 오른쪽으로 가야 하고 왼쪽으로 돌 때 왼쪽으로 이렇게 가야 하기 때문에 조금만 자칫해도 한 번에 돌아가. 최대한 돌지 못하게 왔다 갔다 해주면서 최선을 다해봤지만 NPC를 떨어뜨릴 순 없었습니다. 용암에 빠뜨리는 방법은 알아냈는데 절벽 밑으로 떨어뜨리는 방법은 아직 모르겠네요. 그러면 얘가 이쪽으로 못 들어오게 막으면 어디로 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뭐야 얘. 아, 저기에 있는 건가? 아, 못 들어가게 막으면 이쪽으로 가는구나. 이거 들면 오고 내려놓으면 가고. <laughs> 좋아요. 이렇게라도 농락 한번 했으니까 넘어가도록 합시다. 이제 바람의 신수 안으로 들어갑시다.
밤에도랑 싸울 때 화살로 매도대포 말고 테바를 쏘기.
테바 어딨어? 테바. 테바 여기 있네. 테바를 죽었나? 테바 세네. <laughs> 절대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신수 깰 때 폭탄 화살 쓰지 말기.
아니 폭탄 화살 말고 뭘로 써야 돼 그럼? 그냥 화살? 그냥 화살도 되긴 되네요. 너무 약해 근데. 제가 이렇게 고생을 사서 합니다 여러분. 오오오. 여기 닿으면 튕기는구나. 재밌는데? 오! 보셨나요 여러분? 차라리 칼이 세다. 칼이. 근접무기로 포대를 부수라는 댓글이 왜 없었지? 이거 충분히 할만한데? 거암 크래셔로 망했다. 폭탄 화살 쓰지 말라 했으니까 고대병기 화살을. 그렇지. 한 발밖에 없었는데 한 발 그냥 썼어. 테바가 좀 어그로 끌어줄 때 그렇지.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자, 이렇게 해서 폭탄 화살 안 쓰고 근접 공격으로 깼습니다.
화살 쓰지 않고 원념이 눈 없애기.
폭탄.
밤에 도맵 열지 말고 모든 제어 단말 열기.
아니, 이게 가능해요? 진짜로? 애초에 위치를 잘 모르겠는데? 이쪽에 하나 있는데 아, 이렇게 가면 되겠다. 이렇게. 맞죠, 이거? 이거지, 이거. 아니, 아니야. 어디가? 좋아요. 어? 망했다. 이거 타고 갈 수 있을까? 오, 된다, 된다. 아, 되네요, 되네요. 그리고 얘는 창으로 콕. 오, 된다, 된다. 첫 번째 제어 단말 지도 안 얻고 열었습니다. 아, 여기 열리네. 아, 좋네. 이거예요, 이거. 이것도 막 날개를 좌우로 막 기울이고 했던 것 같은데, 뭐야, 이렇게 하고 이거 밀어주면 끝나는 거 아닌가? 아, 뭐야, 쉬운데? 느낌 너무 좋아. 두 번째 제어 단말 끝냈습니다. 이제 반대편으로 가볼까요? 오케이 오케이. 뭐야, 활 안 쓰고 맵 안 열고 다 가능한데? 날아서, 아, 짧아 짧아. 여기서, 아, 좀 짧은데? 아, 이거 먼저 합시다. 이거 넣고 더가 더. 아, 이러면 너무 안 가는데? 와, 오케이. 보셨나요, 여러분? 밀어주고 치고 그리고 터트리고. 이제 쟤를, 이러면 안 되잖아. 이건 진짜 안 될 것 같아요, 진짜. 와, 저거 안 될 것 같은데? 거리가 안 돼, 거리. 이것만 다 하면 진짜 될 것 같은데. 일단 패스하고, 얘는 또 어떻게 열어? 아, 어렵다. 잠깐만요, 잠깐만. 느낌 왔어. 여기서 가는 거 어때요, 여기서? 응, 안 돼. 폭탄을 두고 여기서 튕겨져 나갈 줄 알았는데 안 튕겨지네요. 그러면 나는 도중에 폭탄을 터트립시다. 나는 도중에. 오오오, 왔어 왔어. 걸친 거 보셨죠? 오케이! 제가 이런 사람이에요. 와우, 느낌 왔죠? 자, 이제 남은 제어 단말은 두 개. 왼쪽 거는 아예 방법이 없어서 좀 <laughs> 일단은 보류해야 할 것 같고, 나머지 하나를 찾아봅시다. 저기 있네요. 이것도 아까랑 똑같이 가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아, 잠깐만, 여기서 어떻게 가지? 불러오기 하면 되나? 자동 저장 됐으니까 불러오기 합시다. 불러오기. 일단 불러오고, 아, 보셨나요 여러분? 저거 찍고 자동 저장되고 다시 돌아오니까 해결했습니다. 본의 아니게 잘 됐네요. 이제 저 철곡만 좀 움직이면 되는데 거리가 안 돼요, 거리가. 자석, 어, 뭐야? 어, 네? 무슨 일이 있었던 거죠? 얘 왜 나와있지? 어, 좋아요. 뭐야, 얘 왜 나와있어? 일단은 알겠어요. 일단은 알겠고, 얘를 한번 또 해야 하는데 최대한 밀어주면서, 아, 아, 안 되는데. 오! 뭐야? 이게 된다고? 와, 잘 눌렸네. 좋습니다, 여러분. 지금 맵 안 열고 제어 단말 5개 다 열었어요. 어차피 지도 안 얻은 김에 그냥 지도 얻지 말고 갑시다 우리. 와, 신기하다. 지도 안 얻고 신수 깬 거 처음이에요. 이번에 꽤 재밌었어요. 처음 신수를 깨는 느낌?
커스 가논 싸울 때 있는 기둥 전부 부수기.
돌기둥 부수기. 돌기둥 이렇게 많았어? 오오오 <laughs> 스릴이 있는데? 스릴이 있다. 스릴이 있어. 돌기둥은 다시 부숴야 하나? 부숴야 하네요. 이쪽 정리 끝! 자, 이렇게 해서 돌기둥 다 부쉈습니다. 보이시죠 여러분? 돌기둥 다 부쉈어요.
바람에 커스가논 잡을 때 한 방향만 보고 잡기.
좋아요. 그럼 저는 이쪽 방향, 이쪽 방향만 보고 커스 가논을 잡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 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케이! 눈앞에 오네, 알아서. 아, 좋다, 좋다. 또 앞으로 달려가다 보면은 응, 안 와. 오, 왔다, 왔다. <laughs> 오오오!
바람에 커스 가논 잡을 때 상승기류 타서 내려찍기로 잡기.
좋아요, 좋아요. 지금 기회야, 기회. 오케이! 이 콤비, 콜라보 보셨어요? 자, 이 페이지는 다른 댓글들도 플레이해야 하고 또 활을 이용해야 할 것 같으니까 한 방향 보고 잡는 건 끝내도록 할게요.
바라님은 상남자니까 비겁한 원거리 무기 쓰지 않기.
아우, 그럼요. 아유, 저는 상남자이기 때문에 활 쓰지 않습니다. 활 쓰지 않고 한번 잡아볼게요. 패링 좋다. 패링, 패링, 패링 할만해, 패링. 오! 아니, 아니, 아니. 패링 힘들 것 같은데? 좋다, 좋다. 좋다! 오케이! 오케이! 아. 오, 좋다, 좋다. 한 대. 오, 레이저! 으아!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바람의 커스 가논 잡았습니다. 오늘 여러분들 댓글 덕분에 재밌게 플레이했어요. 사실 바람의 커스 가논이 제일 쉬운 거 알고 계시죠? 그런데 좀 더 참신한 댓글들 덕분에 재밌게 잘 깼습니다. 이제 이거 해방하면서 영상 끝내도록 할게요.
바람에 커스 가논 잡고 해방시키지 않기.